편식예방 보드게임 돼지김밥.
어, 무슨 냄새야? 맛있게 생긴 김밥이네.
와, <laughs> 맛있겠다. 엄마가 우리를 위해 개발하신 돼지김밥이야. <laughs>
안녕. 인사가 늦었네. <laughs> 우리는 편식돼지 오남매야. 골고루 먹지 않고 한 가지만 먹어서 색깔돼지가 되었어. 난 단무지만 먹어서 노랗고 얜 시금치만 먹어서 몸이 새파래. <laughs> 그리고 얜 당근만, 넷째는 김만, 막내는 밥만 먹어서 이렇다니까. 친구들, 영양 많은 돼지김밥을 만들어줄래? 그럼 우리가 돼지김밥을 먹고 분홍돼지로 변신할 수 있을 거야.
도와줘.
자, 그럼 돼지김밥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줄게. 우선 중앙에 재료 쟁반을 놓고 이 위에 김밥 재료를 올려놔. 시금치, 당근, 김, 밥, 그리고 미션 카드인 괴물 카드도. 식판을 자세히 봐봐. 편식 돼지들 각자 접시가 보이지? 이건 내 접시야. 여기에 김밥 재료를 모으고 돼지김밥을 만들어. 근데 우리가 편식 돼지들이라 편식하고 있는 재료를 빼고 나머지를 잘 모아야 해. 그러니까 나는 단무지 빼고 시금치, 당근, 김, 밥 이렇게 말이야. <laughs> 그럼 형, 김밥 재료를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는데? 응, 주사위 두 개를 던져. 그리고 그 숫자에 김밥 재료 두 개씩 가져와. 여기 접시에 김밥 재료를 다 모으면 돼지김밥 하나를 만들 수 있어. 이때 돼지김밥! 하고 외치고 돼지김밥 카드를 올려놔. 친구들이 모두 알도록. 그러고 나서 냠냠냠 말하면서 편식 카드를 뒤집어봐. 분홍돼지가 되었지? 짜잔! 분홍돼지로 변신! <laughs> 이렇게 우리 모두를 분홍돼지로 가장 빨리 만든 친구가 우승하게 되는 거야.
어, 어, 오빠, 이건 뭐야? 무섭게 생겼는데?
어, 이건 괴물 카드. 주사위 숫자 육이 나왔을 때 가져와서 미션을 해야 하는 카드야. 김밥 재료를 가져오기도 하고 반납하기도 하지. 근데 엄청난 괴물 카드가 있다? 돼지김밥을 통째로 반납하기가 있어. <laughs> 대단한 괴물의 위력이지. 그리고 돼지 삼총사 미션도 있어. 이건 무조건 돼지김밥을 세 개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있지. <laughs> 하지만 돼지 엄마 방어로 이들을 물리칠 수도 있다니까.
와, <laughs> 오빠들 재밌겠다. 우리 함께 놀아보자.
우리 함께 놀아보자.
아이들의 꿈과 함께합니다. StoryMaker.